안녕하세요. 그림책 작가 인자김입니다. 오늘은 음, 미국 작가의 음, 그림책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은 나는 이야기입니다 라는 책인데, 여러분들 이야기 좋아하세요? 지금 제가 <laughs> 들려드리는 이 글도 어, 이야기죠. 예, 이야기가 어, 자기를 소개하는 그런 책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안녕, 나는 이야기야. 나는 아주 먼 옛날부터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에 늘 있었어. 그죠? 음, 활활 타오르는 모닥불 앞에서 원시인들이 이야기를 듣고 있습니다. 음, 한 사람이 아주 열변을 토하고 있어요. 무슨 얘기를 저렇게 재밌게 하는지 듣고 싶을 정도입니다. 사람들은 나를 오래 기억하고 싶었지. 그래서 종종 동굴벽에다 나를 그리곤 했어. 동굴벽화를 보시면 그림도 있고, 그죠? 글자도 있습니다. 다 이야기입니다. 시간이 흐르자 사람들은 점토판에 나를 새기기도 하고 그림으로 남기기도 했어. 피라미드, 스핑크스 다들 아시겠지만 그 속에도 예, 글을 남겨놨죠. 이야기가 말을 합니다. 시간이 흐르고 또 흘러 사람들은 파피루스라고 하는 종이에 나를 썼어. 또 나무판에 나를 새긴 다음 잉크를 묻혀 인쇄하기도 했지. 저 학교 다닐 때는 음, 시험지를 <laughs> 등사판에다가 밀어서 어, 봤던 기억이 있습니다. 참 연식이 오래됐네요. <laughs> 그러고 보니. <laughs> 이따금씩 나는 색실로 짜여서 왕궁의 장식품이 되기도 했단다. 사람들은 이야기인 나를 어디에서든지 볼 수 있게 만들어 두었어. 많은 시간이 흐르고 드디어 나는 사람의 생각을 담은 두꺼운 책이 되었어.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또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여러분들에게 읽어드리는 이 그림책도 책이죠. 그 중에 인기가 있는 나는 많은 사람이 읽을 수 있도록 수백 권, 수천 권의 책으로 만들어졌지. 좋은 책들은 많이 전파가 됩니다. 그죠? 음, 그뿐만이 아니야. 나는 멋진 배우와 함께 무대 위에서 공연도 했어. 많은 사람이 나를 보러 왔단다. 여러분들 햄릿, 그죠? 어, 쓴 공연들 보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그죠? 셰익스피어.
햄릿을 쓴 게 아니라 셰익스피어가 <laughs> 햄릿을 썼죠? <laughs> 그죠? 연식이 오래되면 이렇게 까먹, 까먹기도 합니다. <laughs> 양해 바랍니다. 사람들은 다양한 곳에서 나를 만나고 있어. 어떤 사람은 자신의 방에 있는 책장에서 나를 만나기도 하고, 예, 개인 서재가 아주 좋습니다. 아, 거기서 아빠가 딸아이한테 무릎에 앉혀서 책을 읽어주는 모습이 굉장히 평화롭습니다. 어떤 사람은 많은 사람이 드나드는 공공도서관에서 나를 만나기도 하지. 아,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다시 또 격상이 돼서 도서관에 못 가고 있는데, 음, 참 그리운 장소죠. 예. 지금도 사람들은 다양한 곳에서 나를 만나고 있어. 북트럭. 예, 여러분들 북버스, 이거 그림책 버스, 순천에 있는 그림책 버스 지금 운행을 하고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참 좋았어요. 예, 저도 타서 음, 할머니 할아버지 있는 곳, 또 외지에 있는 아이들한테 가서 책을 읽어주고 그 버스에 타서 버스 안에서 책을 읽어줬던 기억이 있습니다. 낙타에 타서 책을 옮기기도 하고 분명히 예, 아이들이 있는 곳을 찾아가는 거죠. 이동수단으로 낙타에 어, 태워서 또 당나귀에 어, 태워서 배달하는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습니다. 아이가 자기 집 현관, 그 고양이들이 많이 이 문으로 다니는데 <laughs> 우체통처럼 네, 현관문에 밑에 이제 그 문이 있죠. 거기로 꺼냅니다. 보통 우유나 신문 이런 것들이 드나드는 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코끼리 등에 에, 책을 싣고 또 어디론가 가는 사람도 보입니다. 음, 각자의 방식대로 어, 책을 많은 사람들이 읽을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분들인 것 같습니다. 참으로 감사한 일이죠. 라디오에서 들려오는 깜짝 놀랄 뉴스로도 만나고, 누가 얘기하는 겁니까? 예, 맞아요. 이야기가 자기는 뉴스에서도 만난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영화 속 짜릿한 모험으로도 만나고 영화에서도 만나고 틀림없이 있죠. 여러분들 만납니다. 늘 영화관에 가면, 그죠? 배우를 만나느라 정신이 없지만 <laughs> 좋아하는 배우를 보느라고. 사실은 근간은 스토리, 이야기입니다. 그죠? 이야기가 힘이 있어야 관객들도 많이 찾아오게 되고 또 이름을 날리게 되고 그 이야기가 인기를 얻게 되면 많은 사람들이 그 이야기를 즐기는 거죠. 좋은 이야기는 그래서 힘이 있습니다. 텔레비전에서 보여주는 슬픈 드라마로도 만나고, 아, 드라마, 슬픈 드라마 정말 보면서 많이 울었었는데, 옛날에 집으로라는 그 여러분들 기억나십니까? 아, 손자가 시골에 혼자 살고 있는 할머니 집에 가서 어, 일어나는 일들인데 유승호였죠. 잘생긴 지금은 스물다섯 살이 되었 그 아이가 그때는 한 일곱 살 정도 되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 음, 많이 울었습니다. 그걸 보고. <laughs> 할머니가 나왔기 때문에, 역시 좋아하는 할머니가 나왔기 때문에 재밌게 봤던 기억이 있습니다. 컴퓨터 세상 속 신나는 게임으로도 만나지. 뭘요? 예, 맞습니다. 이야기는 컴퓨터 속 게임으로도 만나고. 하지만 나를 싫어하는 사람도 있었어. 그렇죠. 좋아하는 사람이 있으면 틀림없이 싫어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내가 마음에 들지 않아 나를 마구 지우기도 했고 나를 읽지 못하게 금지 운동도 했어. 심지어 나를 활활 태워버리기도 했지. 여러분들 잘 아시는 분석행위가 바로 그거죠. 하지만 나는 절대 죽지 않았어. 그렇게 살아남은 나는 수많은 사람에게 감동을 주었지. 그죠? 누군가가 활활 불태울 때 하나를 슥 숨겨가지고 그걸 전파해서 어, 아직까지 이야기들이 이렇게 전해져 내려오는 거죠. 나는 이야기야. 나는 네가 가는 곳이면 어디든지 갈 수 있어. 어, 핸드폰, 요즘은 뭐 핸드폰으로도 어, 북을 읽는 시대니까, 그죠? 뭐 굳이 음, 종이책이 아니어도 여러분들 어, 어떤 방법으로든 이야기를 한번 어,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들어도 보시고 읽어도 어, 보시고 또 어, 읽어주기도 해보시고, 그죠? 그러면 이야기가 써서 뭐 전해줄 수도 있고요. 연애편지처럼. 그러면 이야기는 영원히 사라지지 않을 겁니다. 나는 영원히 살아있을 거야. 왜? 나는 바로 이야기니까. 예, 여러분, 음, 이야기 어때요? 나는 이야기야. 너에게 내 이야기를 들려줄게. 그죠? 여러분들 이야기도 듣고 싶습니다. 당신 누군지, 무엇을 좋아하는지, 어떤 꿈을 꾸고 있는지 우리 서로 이야기를 나눠볼까요? 이야기는 바로 나고, 이야기는 바로 당신이고, 그리고 우리니까요. 네. 아, 깊은 밤 편안하게 따뜻하게 주무시기 바랍니다. 인자김이었습니다. Good night.